하나님의 자녀 고흥교회 유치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이제 우리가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릴 수 있어 너무 행복하네요. 지난주에는 어린이 주일이라 축하하였고 이번 주는 그동안 축하하지 못했던 우리 친구들의 생일을 축하하려고 해요. 오늘 생일을 맞이한 친구들 모두 모두 축하해요. 오늘은 우리 친구들이 이 세상에 태어날 수 있도록 길이 되어주신 부모님께 감사하는 어버이 주일이에요. 우리 부모님과 만나게 하셔서 나를 이 땅에 태어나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 예배 드려볼까요?
우리 서로 인사 나누고 우리 숨은 그림 찾기 한번 해봅시다.
오래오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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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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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손잡고 함께해요 선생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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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친구들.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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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예수님과 함께해요 친구들. 예수님과 함께해요 선생님.
오, 잘했어요. 자, 우리 그럼 이제 숨은 그림 찾기, 이것도 지난번에 동영상 보낼 때 한번 보냈던 것 같아요. 한번 보자. 뭔가 이거예요. 자, 이건 뭐냐 하면 가난한 여인이 하나님 앞에 헌금하는 모습이에요.
예수님한테
근데 다른 사람들은 많은 돈을 내는데 이 여자분은 너무 가난하지만 자기가 가지고 있는 전부를 하나님께 드렸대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 여인을 보고 착하다고 칭찬해 주시는 모습이에요. 자, 여기에 뭐가 있냐면 무, 그 다음에 커피 마실 때 쓰는 잔, 그 다음에 꽃 한 송이, 그 다음에 야구 방망이, 이렇게 5가지가 있어요. 자, 잘 보세요. 무, 커피잔, 하트. 맞다, 하트가 하나 있다. 꽃 한 송이, 야구 방망이 5개. 자, 먼저 무부터 찾자.
무 찾았어요.
연재가 먼저 손 들어버렸어. 자, 어디 있어요? 그렇지요. 여기 말짱
진짜로 무다리네, 무다리.
무.
무다리야.
자, <laughs> 그 다음에 커피잔. 가을이가 손이 빨랐어요. 자, 어디 있어? 오, 야, 이제 우리 친구들 숨은 그림 찾기
하트는 언제 나와요?
하트 어디냐?
도사가 돼버렸어요, 다들.
저 찾았어요.
손 들어.
자, 하트! 하트 봤어?
하트.
어딨어? 그렇지요.
와.
잘했어요. 가지고 하나쯤은 먹어도 되니까 하나.
난 엄마랑 같이 먹고 싶다.
알았어.
꽃.
근데 이따 갈 때 줄게. 그러면 앉아서 하나만 먹어. 자, 그 다음에 꽃 한 송이는 저 봤어? 한결이 <laughs> 먼저 드려볼까? 어딨어? 꽃 한 송이. 그렇지.
와.
잘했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야구 방망이. 꽃 한 송이 옆에 봐봐. 있지? 봤지? <laughs> 봤어. 어디 있지? 야구 방망이.
그렇지.
그렇지. 아, 잘했어. 말주 입에 하나 물고 우리.
소세지 맞대요, 가을이가.
어?
가을이가 소세지 맞대요.
소세지가 있어?
네.
소세지? 어디?
여기 있잖아요.
어디가?
잘 봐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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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전도사님 여기 있잖아, 가을이.
소세지!
이 모습이 소세지 같아 보여.
옛날 소세지 맞네.
맞네, 맞아.
이야, 우리 은달에도 하나 주세요.
다음번에 할 때는 자, 잘했어. 다음에 소세지 하나 집어였다.
아유, 웃겨.
이야, 이제 우리 친구들 이제 숨은 그림 찾기는 달인이 돼버렸다.
이야, 달인, 달인, 달인.
물 있다, 물 있다, 물.
<laughs> 잘했어. 그리고 이제 예배 시작하게. 자, 우리 뭘 할까요? 찬양 부르고 예배 시작하자. 했어요.
누루가 생겼을까?
선생님, 숨은
두 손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손 모아 두 손 모아 기도 기도해야지. 앵두 같은 입술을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입 열어 입을 열어 찬송 찬송해야지. 쫑긋쫑긋 두 귀를 가지고 무얼 할까? 어떻게 무얼 할까? 옳지 옳지 귀 기울여 귀 기울여 말씀 말씀 들어야지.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기도송 부르고 유혜경 선생님 기도해 주십시오. 자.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주님께 다가가는 이 시간 온 맘 다해 기도해요. 주님께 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기도 들어주세요.
눈 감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일기를 주시고 우리 어린 친구들 건강 허락하셔서 오늘 주일날 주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이 시간을 허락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코로나가 이렇게 잠잠해져 감으로 인해서 우리가 다시 주님 앞에 나와 모여서 마주보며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찬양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을 드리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만이 영광 받으시는 귀한 예배가 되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아이들이 말씀을 들을 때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입술로 선포할 수 있는 은혜의 시간이 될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전도사님에게 은혜를 더해 주셔서 말씀을 아이들에게 잘 전할 수 있게 지혜와 명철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또 이모저모로 수고하는 선생님들에게도 축복해 주시고 가정의 평안을 허락하여 주시길 원합니다.
오늘도 생일 축하 잔치를 합니다. 생일을 맞아 하나님께 감사드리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게 은혜를 다하여 주시기를 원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이달의 말씀 읽고 어디서나 하나님 나라 찬양 부르겠습니다. 자, 이달의 말씀 우리 한번 따라해 봅시다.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 6장 10절 말씀. 아멘. 자, 우리 이제 찬양으로 한번 들어봅시다. 전에 하던 대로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했더라. 다니엘 6장 10절 아멘.
감사했더라. 감사했더라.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다니엘 6장 10절 아멘. <laughs> 자, 우리 단원송 한번 불러보자. 나는 비록 작고 힘이 없지만.
선생님 숨은 그림 찾기 5개 한다고 했잖아요.
다섯 개 했어. 싫어? 작고 힘이 없지만 뜨거 뜨거 풀무 속에서도 엉엉 사자굴에서도 영원히 다스리는 왕이 함께 하신다. 매일 매일 나와 함께 계셔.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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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게 힘 주시네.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 나는 비록 작고, 나는 비록 작고 힘이 없지만 언제나 지키시고 맞서 싸워주신다. 예! 이제 조금씩 익혀지지요?
나는 비록 작고 힘이 없지만, 비록 작고 힘이 없지만, 뜨거 뜨거 불구불 속에서도 엉엉 사자굴에서도 영원히 다스리는 왕이 함께 하신다. 아자 매일매일 나와 함께 계셔. 으쌰으쌰 으쌰으쌰 내게 힘주시네. 어디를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이 함께 계셔. 나는 비록 작고 힘이, 비록 작고 힘이 없지만 언제나 지키시고 맞서 싸워주신다. 예. 자, 말씀 제목 따라하자. 지혜를 전하는 부모가 되어요. 뭘 전하는? 지혜. 그러면 지혜는 누가 주시는 걸까? 하나님이 주셔. 그래서 지혜는 곧 하나님이래. 지혜가 곧 누구라고요? 하나님이래.
그럼 이 주일의 말씀 따라 읽고 토닥토닥 하나님 찬양 부르고 하나님의 귀한 말씀 듣겠습니다.
아들들아, 아비의 훈계를 들으며 명철을 얻기에 주의하라. 잠언 4장 1절 말씀. 아멘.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말씀 교육이 이루어져야 하는 가장 기초가 되는 공동체는 가정임을 알아볼 거예요.
따라 따라 하나님 마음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구해요. 흔들흔들 내 마음 흔들려도 토닥토닥 하나님 지키시죠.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따라 따라 하나님 마음 따라 하나님이 기뻐하실 것 구해요. 흔들흔들 내 마음 흔들려도 토닥토닥
지키시죠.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하나님만 높여요. 나의 왕 나의 주.
꼭꼭 씹어 먹으렴. 옳지, 잘 먹네. 반찬을 골고루 먹어야 해. 그래야 튼튼해진단다. 아빠가 아이와 밥을 먹으면서 무엇을 먹어야 할지, 어떻게 먹어야 하는지 가르쳐주고 계세요. 이 아이가 자라서 어른이 되었네요. 결혼해서 아빠가 되었네요. 아이에게 말했어요. 꼭꼭 씹어야 해. 옳지, 잘 먹네. 골고루 먹으면 튼튼해진단다. 어디서 많이 듣던 말 같은데요. 아빠가 어릴 때 누가 해주었던 말인데 누구였죠? 맞아요. 아빠의 아빠인 할아버지가 해준 말이에요. 엄마 아빠가 어린 시절에 해준 말이 커서도 생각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성경에도 그런 이야기가 나와요. 어떤 이야기인지 말씀 속으로 들어가 알아볼까요? 이 사람은 솔로몬 왕이에요. 하나님께서 솔로몬 꿈에 나타나셔서 무엇을 줄까 물으셨을 때 솔로몬은 지혜를 달라고 했어요. 정말로 솔로몬은 지혜로운 왕이 되었어요. 엄마 아빠가 보시는 성경책에 잠언, 전도서라는 지혜의 책이 있어요. 이 중에서 많은 부분이 솔로몬이 쓴 글이랍니다. 솔로몬의 지혜가 담긴 책이지요. 아빠 다윗을 닮아서 솔로몬도 글을 쓴 것 같아요. 성경에 기록되어 우리에게까지 전해질 정도라면 무척 중요한 내용이겠죠? 어때요? 궁금하죠? 솔로몬은 아이들에게 말해 주었어요. 얘들아, 아빠가 어릴 때 할아버지가 가르쳐 주신 게 있어. 여러 번 말씀해 주셨지? 중요한 거라서 그렇단다. 너희에게도 가르쳐 줄게. 지혜를 얻어야 한다. 지혜를 사랑해야 한단다. 세상의 그 무엇보다도 지혜를 소중하게 여겨야 해.
솔로몬이 말한 지혜가 뭘까요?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소중하게 여겨야 한다는 말이에요. 전도사님을 따라서 말해볼까요? 지혜는 하나님, 지혜는 하나님. 지혜가 있으면 목숨을 구할 수 있단다. 맞아요. 지혜는 하나님. 하나님 안에 있으면 진짜 생명을 가지게 된답니다. 지혜를 사랑하렴. 그것이 너를 지켜줄 거야. 맞아요. 지혜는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켜주실 거예요. 지혜가 최고야. 그것 덕분에 내가 영광스럽게 살게 될 거야. 맞아요. 지혜는 하나님. 하나님을 최고로 여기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왕관, 면류관을 주실 거예요. 다윗이 아들 솔로몬에게 해준 말을 솔로몬도 아들에게 전해 주었어요. 할아버지가 믿는 하나님 이야기를 할아버지의 아들인 아빠에게, 그 아빠는 또 아빠의 아들에게 전해 준 거예요. 우리 할아버지가 아빠에게, 아빠가 나에게 이야기해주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 있어요. 밥 먹기, 책 읽기, 놀이하기, 잠자기, 자전거 타기 등 정말 많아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전해주셔야 해요. 물론 아빠 대신 엄마가 해주셔도 좋아요. 어떤 어른이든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이어주고 이어주고 또 이어주며 하나님을 믿는 가정이 되면 좋겠어요. 우리 가족 모두가 하나님을 믿나요? 그렇다면 감사하다고 말해볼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이야기를 계속해서 전해주는 멋진 믿음의 가족이 되면 좋겠어요. 우리 가족 중에 아직 하나님을 모르는 분이 있나요? 그래도 감사해요. 계속해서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전할 수 있으니까요. 예수님을 전하겠다고 말해볼까요? 예수님을 전할래요. 담대하게 예수님을 믿으라고 전할 수 있는 용기를 달라고 하나님께 기도드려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지혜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혜의 하나님을 모르는 가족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우리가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떠나지 않는 우리 가족이 되게 해주세요. 우리를 도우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주기도문송으로 예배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 권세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자녀 우리 친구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부모님과 만난 것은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셨고 지금까지 우리를 잘 자라도록 하신 것은 하나님께서 부모님께 지혜를 주셔서 이렇게 잘 자라나 생일을 맞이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이렇게 함께 예배도 드릴 수 있도록 하신 거예요. 우리 친구들, 하나님께 감사하고 부모님께 감사하는 한 주가 되길 바래요. 그럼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
노래 불러줘, 얘들아. 우리 친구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우리 친구 생일을 축하해요, 축하해요. 이렇게 기쁘고 이렇게 좋은 날 우리의 마음 모아 너를 축하해. 이렇게 기쁘고 이렇게 좋은 날 주님의 사랑 나라 너를 축복해. 물어봐, 물어봐.
후 불어, 후 불어, 후 불어. 마스크 벗고 후 불어. 나래야, 후 불어. 나래야, 나래가 불어.
안 해?
우리
여기 앉아. 자, 이리 와. 이리 와. 아니야, 가온아, 이리 와. 김가온, 좁으니까 이리 와. 오빠야, 좀 옆으로 가. 오빠야, 옆으로 가. 자, 이쪽으로 앉아.
앉아보자.
야, 이게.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기도하고 먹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 친구들 생일을 맞이해서 하나님께 감사 예배드리고 또 이렇게 간식을 먹습니다. 귀한 음식 주셔서 감사하며 늘 건강하고 튼튼하게 자라나 엄마 아빠의 기쁨이 되게 도와주세요. 우리와 함께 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잘 먹겠습니다.
아니야.
천천히, 천천히. 가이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이거 먹고.
한라봉이야,
자, 이거 자, 많이 먹어.
너 애기만
맛있게 먹어.
나 이만큼 있잖아. 근데
정작 얘들은 별로 많이.
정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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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숟가락. 정답. 정답. 초콜릿 아니야? 초콜릿 있잖아.
왜 이렇게 매운
야, 근데 이렇게 만들어. 이렇게 이루어졌다.
안 먹어?
여기로 가는 게 더 좋다.
가이야 천천히 먹어. 천천히.
안 돼. 내 거야. 차라리 여기로 가는 게 좋다.
이따가
아, 안 되면 우리 집에. 네, 그래도 괜찮아. 이미 우리 슬라임을 만들어.
오렌지도 15개나 사고.
내 핸드폰 여기서 게임하고 있어.
그랬어, 왜 엄마의 사투리 가져갔니? 왜 이거 내 핸드폰이야? 맞아. 소영이 아빠가 줬어. 아니야, 준 거 아니야. 다 야.
그래.
야, 있잖아. 내 요니 언니, 내 언니, 내 사촌 언니. 난 맛있는 거 먹을 거야. 에이, 너 토끼인 줄 알았네. 슬라임이 완전가 나온다?
얼른 가자.
슬라임이 저한테 배달 있어요.
어머나, 왜 이렇게 많이 있어?
가희는 선생님 데려온다 했어, 엄마가. 하랑아, 하와, 가방 챙겨.
은나래. 은나래는 왜 따라왔다 했어?
은나래 엄마가 따로 태워다 준다 했어. 나래야, 가자. 엄마 태우러 온대?
아니야, 엄마 은나래.